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이래. 그러면 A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된 거야. 집합 X의 원소의 최소값은 M이고 최대값은 대문자 M이래. 이렇게 이렇게 시작해서 대문자 X 이렇게 있, 아유, 대문자 M 이렇게 있겠지. 맞니? 어. 그런데, 그런데 합한 거는 십이래. 그러면 이게 뭐 어떻게 되냐면 일하고 여기가 십일 수도 있어. 그지? 합, 합이 십이니까. 그 다음에 이랑 얼마일 수도 있어? 팔일 수도 있어. 이해가? 어. 근데 그런 집합 X의 개수가 삼십이래. 삼십이. 오케이. 자, 보자. 요 경우 한번 생각해 보자. 요 경우. 최소값은 일이고 최대값은 십인 부분집합의 개수를 생각하는 거야. 야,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은 십이야. 그럼 그런 부분집합의 개수 몇 개겠어? 일하고 십은 반드시 있는 거고, 일하고 십은 반드시 있는 거고, 그죠? 일하고 십은 반드시 있는 거고, 나머지 애들은 어때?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잖아. 그치? 그러면 열 개에서 두 개 뺐으니까 얘는 이의 몇 제곱? 팔 제곱이야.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이야. 이백오십육. 너무 크지 이거. 이오육이라고. 이거 안 돼, 그지? 탈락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경우 생각하자. 두 번째 경우는 최소가 이고 최대가 팔이라고 생각해봐. 그럼 얘가 이는 반드시 들어가고 팔도 반드시 들어가. 근데 얘는 반드시 안 들어가야 되는 거지, 얘네들은. 그치? 그러면은 나머지 이하고 팔 사이에 있는 삼, 사, 오, 육, 칠 다섯 개 있네. 그 다섯 개는 여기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 거야. 그럼 몇 개야? 이의 다섯 제곱. 얼마? 삼십이. 어? 풀었어. 끝. 됐니? 어. 그래서 얼마가 돼주는 거야? 십육. 이하고 팔. 답은 십육 돼주는 거야.
선생님, 이하고 구는 안 돼요?
근데,
이하고 구는 이하고 구 더해주면 십이 안 나오잖아.
근데 십하고 일 더하면 십일 아니에요?
아, 아, 아,
아, 일하고 구구나. 내가 잘못했네. 여기 일하고 구지, 그지? 아, 어쨌든 안 돼, 이거. <laughs> 뭐 한 거야, 이거. 이, 이, 이거는 아직, 애초에 안 들어가고. 아, 다시, 아, 다시 해봐, 이거.
아니요.
됐어. 일하고 구면 여기가 일하고 반드시 들어갔으니까 구, 십은 안 들어가고, 그죠? 아, 일, 일곱 개니?
네.
아, 일곱 개. 여기 칠 제곱. 이의 칠 제곱은 백이십팔이에요. 됐죠? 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선생님 명.